안녕하세요, 키노입니다. 오늘 러브데이라서 오랜만에 이 진이랑 로즈랑 좀 데이트 좀 같이 내보내려고요. 오랜만이 아니고 처음. <laughs>
<laughs> Kurgatak Yadana.
얘네를 제가 처음부터 부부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And Fabi Narble.
이렇게 데이트 나가고 그러는 거는 지금 처음이에요.
Ganashuna. Arbenip.
오늘은 파인이 빼고 부부가 둘이서 오붓하게 한번 데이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트하려고 지도 좀 보니까 제가 레스토랑이나 이런 거를 하나도 깔아놓은 게 없더라고요.
Downip. Yagumek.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빈든브로크의 카페로 왔고요.
Maya. Kabu Kabu Pomeray Guas. Confulibo. Phinia Pafim.
<laughs>
Spa Watanabe.
아이 없이 둘만의 시간을 즐기는 로즈와 진.
Sigluna Piu. Gel?
아니, 이 아줌마 눈치 없게 지금 진이랑 로즈가 오랜만에 데이트하고 있는데 끼어드네?
Sul Sul. Sheshere. Vinka.
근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왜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은 거야? 여기 이런 시계탑이 있었네? 어딜 가든 등장하는 유명인. 유명인이 오면은 시끄러운데.
Bosa.
낭만적인 선물 주기. 우리 장미 대신 <laughs> 집에서 키우는 금어초를 줍니다.
Babu.
진은 그래도 좋아하네요. 부인이 주는 선물이라서. <laughs> 장미 주는 것 봐. 진 장미가 따로 없었을 텐데? 어디서 장미를 샀지? 아니, 밖에가 날씨가 안 좋은데 왜 이렇게 안에까지 <laughs> 어두운 것 같지? 여기 조명 없나요, 조명? 아니, 뭐야, 이 사람. <laughs> 안녕, 애플파인과 친구가 되었다고 들었어요. 그녀는 정말 멋져요. 뭐지? <laughs>
Bemoiza Fene.
오, 예, 한 방에 골드 등급으로 올라갔다.
<laughs> Sarpava Yonis. <laughs> Una Burr.
이제 그만해도 되겠는데? 엄마 아빠 데이트 간 동안 집 지키고 있는 파인이. 근데 파인이 어디 나갔다 왔나? 외투를 입고 있어? 엄마 아빠가 데이트에서 돌아왔습니다.
Huh.
아빠는 지금 엄청 피곤해하죠. 자라 진. 엄마는 리듬 타고 있네? 뭐지? 음악 틀어놔가지고. 지금 완전 새벽인데 두 모녀가 이 새벽에
Oh.
닭볶음 요리를 먹고 있습니다.
Ooh. Ooh, Yamala.
야식은 원래 꿀맛이지. 더군다나 닭이라니. 최고의 야식이야. <laughs> 완전 좋아해.
Mm.
엄마가 또 설거지를 안 해서 파인이가 대신 치우고 있어요. 엄마가 진짜 설거지 하는 꼴을 못 본다, 그치? <laughs> 설거지를 마친 파인이는 또 엄마가 벗어 던져둔 옷을 바구니에 정리하고요. <laughs> 파인이 왜 이렇게 깔끔하지? 시키지도 않았는데 좀 집안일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작물이 좀 열려서 작물을 파니까 이 시뮬레이션이 좀 모인다. <laughs> 진이 굳이 장사하러 나갈 필요 없겠는데? 응? 진? 굳이 장사하러 나갈 필요 없겠어.
V.
우리 원예로 돈이 좀 벌린다고 해도 이 진이 좀 놀고 먹을 수만은 없기 때문에 제가 재택 상점 모드를 다운을 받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진한테 가구를 만들어 보라고 시켰어요. 이 수제 가구를 만들어서 재택 상점을 열어가지고 물건들을 팔 생각입니다. 오, 손재주 9. 9달성.
Ah.
<laughs> 파인이가 이사 가고 싶대요. <laughs> 집이 너무 좁긴 하지? 그리고 여기 너무 시골이야, 그치? 지금 물건 다 만들었는데 이 재택 상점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택 상점 모드 깔면은 이렇게 집에서 운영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뜨는 게 있거든요. 이런 부지 특성? 그 중에 이 재택 상점을 선택을 해서 하면 되고, 여기 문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재택 상점 관련해서 떠요. 그리고 이렇게 이윤을 책정하는 게 있는데 처음부터 너무 비싸면 좀 그러니까 50% 이윤 책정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맞다.
그리고 우리 물건 만든 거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팔아보겠습니다. 얘 뭐야? 이것도 팔까? 이거 좀 전에 데이트 했을 때 얻은 물건이거든요. 이것도 팔아. <laughs> 저기다 올려 팔아. 그리고 우리 진이 만든 조각상들도 다 팔아줄게요. 여기다 이렇게 놓고 재택 상점 모드는 이 판매용으로 팔 물건을 그냥 판매용으로 지정을 해서 두면은 얘는 안 되네. 그냥 고객들이 알아서 물건을 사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물건들 진열해놓고
Yifla. Flinja.
상점 열기 내가 눌렀나? 이 자동으로 상점이 열렸나 보네. 예, 상점 열기 하니까 어휴, 그냥 가버렸어. 고객이 방금 왔다 갔는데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와가지고 물건을 그냥 알아서 사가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가족들 말고 아무도 못 들어오게 막아놓고 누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손님이 안 와. 아, 왔다. 어서오세요, 손님.
Ooh, Barig.
이거 완전 그냥 무인 판매 아니야, 무인 판매. <laughs> 사람이 안 나와. 판매자가 고객이 와도 관심이 없고. <laughs>
Uh?
과연 물건을 살까요? 그냥 가는 거야? <laughs> 침대에 나란히 앉아서 같이 책을 보고 있는 부녀의 모습. <laughs> 엄마는 거실에서 TV 보고 있습니다. 뭐 보는 거지? 지역 공영 채널? 물건을 아무도 안 사가네? 밖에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사왔어. <laughs> 60 시몰레온 올라갔어요. <laughs> 쟤 누구지? 비역생 클라라가 하나 사가가지고 60 시몰레온 벌었습니다. 또 누가 사갔다. <laughs> 아, 이거 되게 편하다. 진작에 이렇게 할 걸 그랬다. 여기 만들어서 진열을 해놓으니까 그냥 다들 알아서 사가네요. 손님이 많이 오진 않네요. 여기 광고하는 거 있던데. 광고해볼까? 뭐야, 안 가.
Oh.
광고하는 게 있는데 이 광고를 한번 해볼게요.
Mipso.
50 시몰레온. 광고하면은 사람이 좀 더 많이 오나? 사갔어. <laughs> 그래도 사람들이 꽤 사간다. 그쵸? <laughs> 거울 사갔다. 오, 오, 오. 와, 아까 광고했더니 지금 고객들이 다 사가가지고 오늘 상점문은 닫았어요. 지금 와, 벌써 2000 시몰레온 가까이 보였어요. 와우. 진작에 재택 상점을 좀, 파이니가 집에 이렇게 낙서를 한 적이 없는데 집에다가 이게 최초로 낙서를 해놨네요. 로즈는 또 설거지를 안 하죠. 이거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파이니가 치울 거예요. <laughs> 이건 또 뭐야? <laughs> 누구야 이거? 누가 이렇게 놨어? 여름이다. 여름이 됐습니다. 지금 여름이 돼가지고 이 제철이 아닌 식물들이 다 그냥 땅이 됐어요. 이거 또 빨래가 안 됐네. 이 빨래통 진짜 안 좋다. <laughs> 왜 무릎을 꿇었지?
Yeah, Deo.
다시 빨아야지 뭐. 이게 좀 한 번에 빨래가 되면 좋을 텐데. 어? 가족이 그리워. 이거 갑자기 슬픔이 왜 떴지? 가족들이랑 같이 있는데.
Rio.
파이니 여름이라서 이 이쁜 여름 원피스로 갈아입은 것 봐요.
Shabini. Woonfik Shaima. Baruda Loom.
지금 진이 또 이렇게 물건들을 다 만들었거든요. 이거를 또 한번 오늘 팔아보겠습니다. 이 욕조 이쁘다. 이거 엄청 커.
이렇게 수제 용품들을, 이게 비싼데 이거 누가 살까? 진해 수제 가구 상점 오늘도 오픈했습니다. 손님들이 왔어요. 손님이 3명이나 왔어. 4명? 사갔어, 사갔어. 와, 손님 많이 온다.
So, terrific.
이 광고를 좀 해놨더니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네요. 근데 이 아저씨 패션 너무 부담스러운데? 바지가 너무 짧은 거 아니세요? 누가 식탁 샀어. 대박.
Yips.
와, 와, 장사 잘 되죠? <laughs> 와, 짱이다. 오, 오, 오,
Oh.
오, 오, 비역센이 샀어. 아니, 우리 벌써 완판이야. <laughs> 벌써 완판에 지금, 와, 4687 시몰레온. 와. <laughs> 돈 많이 벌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애플 가문이 이렇게
Bebene Lovo Bonnet.
돈이 풍족하게 몇천 원이나 이렇게 돈이 있다니.
Stevie Flina. Shelsh.
처음 있는 일이죠. 항상 <laughs> 거지였는데.
Kalib.
이게 무슨 일입니까? 오늘까지 광고 효과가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 좀 더 만들어놔야 되지 않을까?
Baba. Pimbus.
우리 가구를 좀 더 만들자. 빨리 만들어봐. 물건 더 팔게. 빨래를 정리해서 놓는 로즈. 웬일이야, 로즈가 <laughs> 자진해서 이런 걸 다 정리해놓고. 진, 좀 더 분발해봐. 우리 빨리 남은 시간 동안 물건들을 팔아야 되거든? 상태가 지금 안 좋아질라 그래요. <laughs> 와, 이거 욕조 되게 괜찮다. 내구도 8에다가 위생 4, 스트레스에서 3, 불편함에서 3이네요. 오, 이 식탁 의자 편안함 6이야. 되게 좋다.
얘는 환경 6. 오, 또 손님들이, 오, 또 의자 사갔어. 또 손님들이 또 엄청 몰려들고 있습니다. 광고가 되게 효과가 좋다. 오, 다들 이제 마지막 남은 욕조를 누가 살 것인가? 경쟁인가요? 이것은 경매? <laughs> 오, 갑자기 사람이 엄청 너무 뭐야? <laughs> 갑자기 사람이 엄청 늘었다가 욕조 팔리니까 사라졌어요. 상점 닫기. 오늘 영업 끝났습니다. 잘 가요, 고객님들. 지금 아빠가 빨래하면서 물을 막 사방으로 흩뿌려 놓으니까 <laughs> 파인이가 와서 옆에서 청소하고 있어요. <laughs> 아, 웃겨. 아, 얘 또 놀러 왔어. <laughs> 얘 왜 이렇게 진을 좋아해? 연락도 진짜 많이 오고 집에 되게 자주 놀러 와. 진은 이미 임자가 있는 몸이야. 너도 결혼했네. <laughs> 가라. 아, 이것도 빨지 않음이네. 지금 위생이 완전 떨어진 상태에서 옷을 벗어놓으니까 지금 요 빨래 바구니 속에서도 막 초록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파인이 괴물 때문에 깼어. <laughs> 귀여워. 아니, 금방 웃고 있어. 엄마, <laughs> 괴물 좀 물리쳐줘. 엄마 깨운 것 봐. 아빠도 깨운다. 아빠 잠든 지 얼마 안 됐는데. 아이, 너로 자는 것 봐. <laughs> 바로 침대에 누워버려. 이게 뭐죠? 아니, 얼마. <laughs> 아, 근데 파인이가 또 깨워. <laughs> 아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지? 아빠 들어가니까 또 깨워. 아, 근데 들어가 또 자요. <laughs> 또 깨워. 너네 뭐하니? 이게 뭐야, 이거? 시트콤이야, 시트콤?
이제 아빠 깨우는 거 포기했나 보다. 아빠가 <laughs> 계속 깨우는데도 자가지고. 너무 웃기다. 무례한 기상. 게으름 특성 때문에 절대 게으른 심을 깨우지 마세요. 이런 모드렛도 있네요. 이건 처음 봐요. 너무 웃기다. <laughs> 우리 애플 가문이 재택 상점을 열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살림살이가 피기 시작했어요. 이제 시몰레온에 쪼들리는 일이 없답니다. <laughs> 오늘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애플 가족이랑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